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렛플입니다. 자, 경쟁전 재밌게 하고 계신가요? 어, 간만에 영상을 올리는데 어, 버그를 발견해서 오늘자 버그 영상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아시겠지만 경쟁전 같은 경우에는 순위가 네, 굉장히 중요한 네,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버그 때문에 실패를 하거나 버그 때문에 진다면 굉장히 열받죠. 사실 저는 경쟁전이 계속 이렇게 진행된다면 게임을 접을 마음도 있어요. 어, 일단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영상은 제가 간 세팅이고요. 보시면 이제 아이스 브레이커와 그리고 토냐, 네, 토냐를 데려갔고 둔화 세트를 착용을 했습니다. 자, 아이스 브레이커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상대를 얼린 다음에 그 얼린 빙결 상태가 풀리지 않게 꾸준히 유지하는 게 네, 핵심이죠. 네, 근데 이 영상을 보시면은 아, 정말 짜증이 납니다. 자, 저는 희귀 마도기를 가져갔기 때문에 원거리에서 상대 이제 방어군이 젠되자마자 계속해서 누르면서 빙결 게이지가 쌓이게 만드는 네, 그 방법을 선, 선택을 하고 사용을 하고 있는데, 자, 한번 보실게요. 여기서 자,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여기서 빙결이 안 걸려도 토냐를 발사하면 걸리는데, 자, 지금 빙결 게이지 사라진 거 보이시나요? 아주 빠르게 지나갔죠? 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느린 화면으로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어, 지금 토냐가 발사를 하면서 마지막 남은 병사를 제거를 하고 마도기를 누르면서 네, 지금 빙결 게이지가 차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보통은 여기서 빙결 게이지가 다 안 차더라도 남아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빙결 게이지가 순식간에 사라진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상대의 세팅에서 어떤 빙결이라든가 둔화에 대한 저항력이 있는가를 확인해 보면 어, 방패도 그냥 네, 일반적인 카, 카뱅이고 딱히 뭐, 뭐 장신구도 그런 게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빙결 게이지가 순식간에 사라질 수 있는 세팅이 없습니다. 사실상 어떤 세팅을 해도 빙결 게이지가 지워지진 않아요. 무릎팍을 착용하고 있고 로브를 착용한다고 해도 빙결 게이지는 지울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상대가 데리고 있는 부관인 루드밀라의 스킬 중에서 빙결 게이지를 지울 수 있는 게 있나 확인을 해볼게요. 네, 궁스킬이죠. 어, Spiritual Harmony인데 보시면 회복의 선율을 연주할 땐 생명력을 회복하고 뭐 방어력을 올리지만 역시나 뭐 삭제, 라리카처럼 네, 삭제를 하는 건 없고요. 베리, Variation Note를 봐도 어, 음표를 발사하면서 저항능력 약화 그리고 방어력 감소 이런 것들, 하인드 킥은 전혀 아니고요. Angelic Sonata 같은 경우에는 보호막을 생성하는 거지 지우는 건 없어요. 그리고 마지막 Variation Note 이엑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변주 영역 안에 있는 아군의 상태 이상 저항 능력을 증가시킵니다. 자, 상태 이상 저항 능력을 증가시킨다고 해서 차던 게이지가 사라지는 거는 말이 안 돼요. 지금은 마치 어, 어떤 약간 어떤 효과 같았냐면, 자, 이렇게 어, 레이디 그레이의 칠링 터치 있죠. 빙결 상태인 적에게 어, 폭발하듯이 깨트립니다. 약간 이것과 같은 네, 그런 상황이 보여요. 자, 마지막으로 제대로 한번 확인을 하면서 네, 영상 마치겠습니다. 아, 스트레스 받네요 진짜. 자, 얼어있는 게 보이죠? 분명히 얼었어요.
분명히 얼음이 꽉 찼고 빙결 상태가 됐는데 빙결 상태가 되자마자 영 점 일 초 만에 네, 저 빙결 상태가 해지가 됩니다. 자, 어떤 영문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바로 지워져요. 마치 로브를 차고선 둔화 상태를 지우는 것처럼. 정말 지치네요. 이제 좀 지칩니다. 어, 버그가 너무 많고 제대로 게임을 즐길 수가 없는데 여기다가 계속 돈을 넣어야 되는가 싶기도 하고 만감이 교차하는 하루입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